송가인 정미애 미스트롯1 콘서트 12일 티켓 오픈. 트로트 열풍의 진원지로 꼽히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1의 주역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인다. 송가인, 정미애, 홍자, 정다경 등 원년 멤버들이 참여하는 미스트롯1 전국 투어 콘서트가 2025년 여름 전국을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그 첫걸음으로 오는 6월 12일 콘서트의 티켓 예매가 전격 오픈된다. 이번 콘서트는 2019년 대한민국에 불어닥친 트로트 열풍의 시작점이었던 미스트롯1의 감동을 다시 한번 무대 위에 펼쳐 보일 계획이다. 당시 프로그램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송가인은 프로그램 우승 이후 국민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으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 미스트롯1 전국 투어 콘서트는 단순한 추억 회상이 아닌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출연진들의 현재를 확인할 수 있는 무대로 주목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프로그램 속에서 선보였던 명곡들은 물론 이후 각자의 활동에서 발표한 솔로곡들까지 만나볼 수 있다. 송가인의 가인이어라, 정미애의 꽃길만 걷게 해줄게, 홍자의 비타민 등 팬들에게 익숙한 곡들이 화려한 무대 연출과 함께 펼쳐질 예정이다. 무엇보다 이번 콘서트가 특별한 이유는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시하는 콘셉트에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출연진들은 콘서트 전 일정 동안 팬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팬 사인회, 하이터치 이벤트 등 다양한 팬 참여형 행사를 병행할 계획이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관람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며 출연진들과의 거리를 한층 더 좁힐 것으로 기대된다. 공연의 제작은 미스트롯1 방송 당시에도 뛰어난 무대 연출력을 보여준 제작진이 다시 한번 힘을 합쳐 진행한다. 음악 감독, 무대 디자이너, 조명 및 음향 전문 인력 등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이 참여해 현장 감동을 극대화할 예정이다. 특히 대규모 LED 스크린과 무빙 스테이지 등 최신 장비를 활용한 무대 구성은 콘서트의 몰입도를 한층 높여줄 것으로 보인다. 공연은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 부산, 광주, 인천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열릴 예정이며 각 도시의 대형 공연장을 중심으로 관객들을 맞이한다. 티켓 예매는 6월 12일 오후 2시부터 주요 온라인 예매처를 통해 가능하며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 등에선 티켓팅 전략에 대한 정보 공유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미스트롯1의 여전한 인기를 실감케 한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문화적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서 하나의 전환점이 된 미스트롯 1은 이후 수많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모델이 되었으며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중심에 섰던 주역들이 다시 함께 무대에 오른다는 것은 팬들에게는 감격적인 일일 뿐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조망하는 뜻깊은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출연진 중 다수가 여전히 활발한 방송 활동과 음반 발매를 이어가고 있어 이번 공연은 단순한 과거의 재현이 아닌 각 아티스트의 성장과 발전을 확인할 수 있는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송가인은 최근 TV조선과 KBS 등 다양한 방송 출연은 물론 지방자치단체 행사, 해외 공연 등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한류 트로트 스타로의 입지를 굳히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공연을 미스트롯 원슨의 완결판이라 부르며 오리지널 출연진이 다시 뭉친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일부 팬은 SNS를 통해 송가인의 라이브 무대를 다시 들을 수 있다니 벌써부터 심장이 뛴다. 처음 TV로 봤던 감동을 이제는 직접 공연장에서 느낄 수 있어 행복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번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는 트로트의 힘과 감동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다. 다채로운 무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무장한 출연진들이 만들어갈 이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될 준비를 마쳤다. 예매는 단 하루 만에 전석 매진될 가능성도 제기되는 만큼 팬이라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이다.